우리 루비 유저님도 하는 걸로. 지금 막대님이 참가하신다 하셨고, 우리 그 비슈님이랑 루비 유저님이 지금 여기 일 대일에서는 뉴비예요. 그래서 우리 일단 뉴비 게임 먼저 가시고 그 다음에 차례대로 순위 경쟁을 할게요. 그 시차 뭐냐 그냥 그 방청하실 분들도 들어오셔도 돼요. 네, 구경 가능합니다. 구경 구경 가능해요. 우리 누구냐? 네, 자, 자, 일단은 제가 룰을 말씀드릴게요. 우리 잠깐만 보자. 디티님이 디티님이 없는데? 아, 있구나. 디티님이랑 프렌님 한 분 밑으로 내려가시고요. 챔은 원래 원하는 걸로 했었는데 저는 규칙을 되게 자유롭게 해요. 무슨 말이냐, 디티님이랑 루인프렌님이 그거 밴하고 싶은 거 있으면 서로 협의해서 우리 밴합시다 하면서 서로 콜 되면 밴하는 거고, 기본 룰은 그 밴하는 거 없고, 그리고 jungling 안 돼요. 그리고 미들에 미니언만 잡을 수 있어요. 미들에만 계속 계시는 건 계실 필요는 없는데 어쨌든 미니언 잡고 미니언 그 미들에 top 부실 수 있고, 그리고 one kill 나면 끝나는 거고, top은 본진까지 부셔야 돼요. top 하나 부셔진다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은 이렇게 조정을 하면서 할게요. 어떻게 비슈님이랑 루비주님 그 ban, ban pick 하시겠어요? 아니면은 그냥 기본 룰대로 하시겠어요? 저한테 제안을 하시면 돼요. 저는 밴, 챔피언 밴하는 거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니까, 아무도 말씀 없으시니까 기본을 전체 챔피언 아무거나 선택할 수 있는 걸로. 아, 여기다 쓰, 쓰고 계신가? 아, 하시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용 이카이 밴 됐습니다. 용 이카이, 아카이. 오케이, 오케이. 용 아카이 밴.
자, 그러면 네, 구경, 구경하실 분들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경하실 분들. 음, 오케이. 세 명, 두 명 괜찮겠죠? 자, 용 아카에 지금 밴된 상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 지금 일단 육 위전 가볼게요. 프리스키아님이 지금 안 계시니까 육 위전입니다. 육 위전. 자, 뉴비 과연 육 위로 어, 이제 신예가 탄생할 것인지 아니면 칠 위로 시작을 할 것인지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또 꿀, 꿀, 또 감상의 시간이 왔습니다. 어, 왜 클릭이 안 돼? 어. 왜 클릭이 안 되지? 왜 이래, 이거? 아, 뭐야. 아, 대박. 의상 감상할라 했디. <laughs> 지금, 자, 프랭코 의상 감상하시죠? 어우, 야, 되게 섹시하죠? 아이쿠. 어이, 배가 출렁출렁. 어이구야. 보통 여자들은 가슴이 출렁대는데, 여기 배가 출렁대죠? 좋습니다. 자, 누구냐? 아니, 많아서 누군지 모르겠네. 자, 우리 영전인 루인프렌님과 순과 지금 디티님의 순, 순과 순 대결입니다. 오호. 순과 순 대결 지금, 오, 흥미진진한데요. 우리 디티님이랑 둘 다 그 스킬을 도태로 하였습니다. 저, 과연 누가 이길지. 순 대 순! 오, 과연 누가 이길지 굉장히. 네네네네. 여기 맞다. 사실 그거 하려 그랬는데, 이게 방송을 하면은 약간 그 정보 유출되는 게 있어서 방송 나가진 않더라도 음소거하고 보시는 게 맞지 않나 했는데, 우리가 근데 프로처럼 게임하는 게 아니라서 일단은 근데 뭐 자유롭게 해주세요. 자유롭게. 나중에 문제가 되면 뭐 음소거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할게요. 좋습니다. 잠깐만, 나 중계를 해야 되는데.
네, 어, 지금 디티님이 데미지를 좀 더 많이 입고 있는 상태. 네. 자, 루인프레스님이, 네. 네, 루인스레프님이 이제, 아, 마나는 조금 더 떨어진 상태고, 네, 좋습니다. 지금 레벨은 삼 대 삼. 막상막하. 지금 뭐, 크게 뭐, 승부 날 거, 오, 네, 때리고 튀기. 네, 좋습니다. 초반엔 거의 뭐, 파밍 위주라서, 그리고 집 가기도 있어서, 집도 가셔도 됩니다. 음, 초반에는 바로 승부가 잘 안 나죠, 보통. 아, 근데 밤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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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하면은, 그 팀, 팀 레벨 전체에도 영향을 줄 건데? 조금씩 올라가지 않나요? 그렇게 잡으면? 어? 벌써 승부가 났나요? 아, 이게 바로 레벨 차이의 그건가. 아, 나 그 중요한 문제, 그, 그 점 못 봤네요. 아, 근데 레벨 사와 삼의 차이로, 그, 레벨 사 할 때 궁을 썼나봐요. 이래서 초반에 그 레벨이 중요한 거예요. 후반으로 가면 상관없는데, 초반에 그래서 이렇게, 네, 중요해요. 아, 어쨌든, 우리 루인 프렌님이 육 위를, 육 위로 랭킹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디티님이, 디티님이 칠 위로, 네, 시작을 가 해볼게요. 좋습니다. 자, 우리 프렌님 이겼으니까 우리 막대님이랑 오 위 쟁탈전 한번 가볼게요. 오 위 쟁탈전.